GUPTA TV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집에서 그 동영상 업로드가 안 돼가지고 영상 별로 찍은 것도 없고 한 며칠 몸살 나갖고 찍은 것도 없고 동영상 업로드가 안 돼가지고 아 일단 오늘 어디 갈만한 데가 없네. 오락이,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오락이 어디 될만한 데가 없다. 오락실, 와, 지금 오락실 뭐 사람들은 터지 나가네. 오락은 안 되는데 어제 호텔 좀 많이 나왔다. 많이 나왔는데 내가 게임이 못 잡았다. 그림이 안 되더라.
우회전입니다.
혼텐에서 당, 당최 구슬을 잡을 수가 없네. 와, 슬로트는 뭐 자리 하나도 없고 오키도키는 치바리오도 어제 안 돌리더라고. 그래가 쓱 봤는데 따이 상태가 별로길래 한 열, 열두 시쯤 돼서 가가 쓱 봤는데 다이 상태가 별로길래 아 이거 뭐 이게 안 되는 것 같다. 오늘 뭐 오키도키도 그렇고 별로, 별로다 이런 생각했더만은 저녁에 되니까 쉘이 막 다 튀어나와 보네 그림이. 와, 설계를 또 그래 해놨네 임마들이. 하여튼 그 사람 많더라. 예, 일본 연휴거든. 일본 연휴라 가지고 사람이 뭐 터지 나가더라. 터지 나가. 와, 오락실에 오락실에 사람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고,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고 터지 나가요. 터지 나가 오락실에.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래 며칠 놀러 온 사람들은 뭐 오락하고 싶어 가지고 오락이 될 만한 데가 없는데 오락이 하고 싶어 갖고 막 또 뭐야. 아이씨, 여기서 뭐지 되나? 여기서 뭐지 되냐고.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우회전 되냐고. 여기서 우회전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서 우회전을. 우회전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우회전을 해라고 가르쳐준다고? 아하, 씨발, 이건 거네. 이런 데서 우회전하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 그때는. 마, 그걸 지도. 이런 데서 우회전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 이래 어디 이상하게 가르쳐주네, 임마가 지금. 저, 저, 저 앞에서, 저 앞에서 우회전 미리 하면 되는데. 이런 거를 굉장히 싫어한다고, 그때는.
좌회전이야.
좌회전입니다.
절로 원래 우회전 하면 안 된다. 저서 내가 봤을 때는 안 되는 길이다. 저기 저 길 자체가. 저 길에서 무슨 씨 우회전 하노.
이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가 어디가 이런 데가 있노? 무슨 숙소가 이런 데가 있었어. Nine hours. 골프 파트너 하카타점. 야, 물건 많다 이게. 물건도 싸고. 골프 용품은 골프 파트너가 맞다. 맞나 이게? 아, 이게 맞는 거야 뭐야? 여기가 맞는 건가? 아, 차는 안 막히고 좋다. 일본 연휴라 가지고 차는 안 막히고 좋아. 차도 안 막히고. 근데 지금 식당하고 뭐 이런데 지금 전부 문 닫았다. 지금 하는 데가 없다. 이거, 이거 맞나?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뭐 있나? 목적지가 어디 있어? 근데 전혀 아닌데 이게. 얼마 왜 일로 가르쳐줬지? 잠깐만 끊었다 가야겠어. 잠깐만, 어. 끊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